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공부 592일째입니다. 고3 수능 실전 문제 풀이 훈련 시간이에요. 지문을 빨리 읽고 정답을 찾는 그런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그랬습니다. 자, 글의 순서 맞추기 문제입니다. 이렇게 주어진 글이 이렇게 있고요. A, B, C가 주어져 있는데 이 주어진 글 바로 뒤에 연결될 것, 이거를 정하고 그 다음에 또 그 뒤에 이어질 것, 그 뒤에 이어질 것을 글의 흐름상 문맥에 맞게 논리적인 흐름 전개상으로 적절한 순서를 맞추는 겁니다. 가볼게요. Imagine a child who wears toy glasses with red colored lenses. 저기까지. 상상해 보세요. 아이를. 어떤 아이입니까? 장난감 안경을 끼고 있는 아이죠. 자, 어떤 안경이냐? Red colored lenses 그랬으니까 빨간 색깔의 렌즈가 있는. 그러니까 렌즈가 빨간 장난감 안경 요걸 끼고 있는 아이를 상상해 봐라 그랬습니다. Perhaps, like me, you were once that child. 아마도 나처럼 당신은 한때 그런 아이였을 거예요. If so, you would have noticed that the red tint dimmed other colors and gave objects a spectral pinkish gray tinge. 저기까지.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would have pp 뭐뭐 했을 것이다. 알아차렸을 것이다. that 이하를. 이 빨간 틴트 색조죠. 빨간 색조가 빨간색이 dim 그러면 어둑하게 만들다죠. 다른 색깔들을 어둑하게 만들어 가지고 물체에 주는 거, 이걸 알아차렸을 거예요. 뭘 줍니까? A spectral pinkish gray tinge 그랬으니까 spectral 그러면 스펙트럼 있죠. 스펙트럼의 그 pinkish 그러면 핑크, 이 분홍빛깔의 gray 그러면 회색이죠. 분홍빛이 도는 회색 tinge도 색이죠. 얇은 색을 얘기하니까 그 스펙트럼의 분홍색 빛깔의 회색 빛깔, 회색 요거를 물체에게 준다. 그러니까 이 물체를 이런 색깔로 만드는 거, 이거를 알아차렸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빨간 색깔의 렌즈를 낀 그런 안경이기 때문에 이 빨간 빛이 다른 것들의 색깔을, 다른 색깔들을 어둡게 만들어 가지고 물체를 요렇게 핑크빛, 회색, 핑크빛이 도는 회색으로 이 스펙트럼상 핑크빛이 도는 그런 회색빛 요걸로 보이게끔 하는 그거를 알아차렸을 것이다. 그 다음 갑니다. Colors burst back to life once the glasses come off. 자, 색깔이 burst, 파열하다라는 뜻이죠. 폭발하다, 파열하다. Back, 다시 to life. 그러니까 색깔이 파열해가지고 다시 활기를 띠게 된다. 직역하면 그러죠. 이 burst는 파열하는 건 팍 터지죠. 갑자기 그런 뉘앙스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활기를 띠다. 갑자기 다시 활기를 띠다. 갑자기 다시 살아나다. 자, 이렇게까지 확장이 되겠죠. 색깔이 갑자기 다시 살아나요. 어쩔 때 그렇습니까? Once 일단 뭐뭐 하면 그러죠. 일단 그 안경이 벗겨지면, 안경을 이렇게 떼서 이렇게 이제 맨눈으로 보면은 그런 뜻이 되는 거죠. 맨눈, 다시 맨눈이 됐을 때는 색깔이 다시 돌아오더라. 예, 이런 거죠. 자, 이런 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A, B, C 앞대가리만 읽어보고서 이 주어진 글 바로 뒤에 올 만한 것을 하나 고르는 겁니다. 자, 가볼게요. A번 먼저 보면 When a colorblind person puts on such new glasses for the first time, they respond with deep emotion. 그래서요. 자, 여기까지만 일단 보면요. 그 colorblind니까 그 색맹이라고 하죠. 색맹의 사람, 색맹인 사람이 put on 그러면 뭐 끼다, 쓰다. 자, 그러한 새로운 안경, 그러한 새로운 안경. 자, 우리가 순서 맞출 때 단어들이 힌트를 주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한이라는 것은 힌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한 것은 뭘 지칭하는 것 때문에 그런 새로운 안경, 이게 힌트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새로운 안경, 자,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죠. 처음으로 그러한 새로운 안경, 요거를 낄 때, 이 색맹인 사람이 처음으로 그러한 새로운 안경, 요거를 낄 때, 그 사람들은요, 반응을 해요. 자, 어떻게 반응합니까? Deep emotion으로, deep, 깊은 감정, 아주 진한 감정으로, 깊은 감정으로 반응을 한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 글 뒤에 바로 이어질 만한가? 이거를 생각해 보면서, 예, 다음 B번으로 넘어갑니다. 이게 지금 여기 toy 장난감을 받아서 쓴 걸로 볼 수 있을까요? 이거 그 such 새 안경. 이 새가 약간 조금 껄끄러운데, 예, 일단은 아주 크게 자연스럽다 그런 생각 안 들죠? 자, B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B번을 한번 봅시다. Another stood in amazement, staring at the trees and sky, crying with disbelief at the beautiful contrast between the green and the blue. 그랬어요. 자, another stood 그랬으니까요. another는 사람이겠죠. 서 있었다. 또 다른 사람, 또 한 사람, 또 다른 사람인 서 있었다. 놀라서 서 있었다. 이렇게 응시하면서 나무와 하늘을. 자, 이런 표현인데, 자, 이거 아까 그 주어진 문장 뒤에 이어지기는 껄끄럽죠? 갑자기 또 다른 사람이 왜 나와? 거기서는 전혀 그런 내용이 없었는데, 그죠? 그러니까 B번이 맨 처음에 나올 리는 없고요. 자, C번 한번 봅시다. Now imagine the reverse. How would it be to have had red-green color blindness from birth, and then to put on glasses that enabled you to see colors in their correct wavelengths? 자, 여기까지. 자, 이제 상상해봐라. 그 반대를 상상해봐라. 그랬어요. 자, 그 주어진 문장에서 상상해봐라 그 얘기가 한번 나왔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장난감 그 빨간 렌즈가 있는 장난감 안경 쓰는 그 아이 있죠. 그 아이가 장난감 그 안경을 쓰고 있는 거 상상해봐라. 그래가지고 지금 그 아이는 보통 사람이죠. 눈이 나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색맹이고 그런 게 아니고 보통 사람인데 거기다가 빨간색 렌즈를 껴갖고 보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색깔이 지금 다른 색깔들을 이렇게 어둡게 하고 나서 그 분홍빛, 예, 회색 이 색깔로 보이게끔 한다고 그랬었어요. 그거 알아차렸냐고 이렇게 했었죠. 알아차렸을 것이다 그렇게 했었고, 이제 그 역을 생각해 봐라. 이렇게 그걸 자연스럽게 이어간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자, how would it be 그랬어요. 그건 어떨까? 뭐가? it은 가주어, 진짜 주어는 to부정사네요. 그죠? 가지는 것이 뭐 빨간색, 녹색, 여기 색맹이죠. 빨간색, 녹색 색맹. 예, 태어날 때부터 빨간색, 녹색, 적, 녹색, 색맹. 요걸 가지는 거 가져왔어요. 그리고 나서 and then put on 쓰는 거죠. 안경을 쓰는 것은 어떨까? 자, 어떤 안경입니까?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그러면 목적어에게 뭐뭐 할 수 있게 하다. 당신에게 색깔을 볼 수 있게 하는, 색깔을 볼 수 있게 한 그런 안경을 쓰는 거. 이거는 어떨까? 이거 한번 상상해봐라 이거죠. 그게 역이죠. 역 반대. 얘는 색맹이 있는 눈인데 지금 이 어떤 안경이냐면 볼 수 있게 해주는, 색깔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안경이라고 했어요. 자, 어떤 식으로 그들의 정확한, 올바른 정확한 wavelength, 그럼 파장이죠. 파장 속의 색깔. 그러니까 올바른 그 파장 속의 색깔. 이게 이제 정상적인 거죠. 그런 색깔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이 사람은 색맹이지만 그러니까 올바른 파장 속에 있는 색깔을 본다는 얘기는 그냥 보통 눈으로 보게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주는 이 안경, 이거를 끼는 것은 어떨까? 자, 이랬을 때 주어진 문장 다음에 C가 가장 자연스럽다는 거 느껴지죠? 예, 그래서 C를 끝까지 읽어보면, 자, such corrective glasses do exist. 그랬어요. 자, 그러한 corrective 수정의, 교정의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corrective glasses 그런 보정 안경이죠. 보정 안경. 그러한 보정 안경은 자, do exist. 자, 이걸 사실 do가 필요가 없는 건데 지금 써놓은 거죠. 일반 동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do를 앞에다 쓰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강조이기 때문에 정말로 정도로 해석하면 되죠. 정말로 존재한다. 자, 그러한 보정 안경은 정말로 존재해요. 자, 그랬을 때, 자, B하고 A 중에서 어떤 것으로 이어졌더나 보면요. 자, A 한번 읽어봤었죠. 그러한 새로운 안경. 이거가 지금 방금 전에 말했던 보정 안경을 받아서 썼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연스럽게 되죠. 여기까지 했고. 그리고 이제 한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another 이렇게 나오면 자연스럽게 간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C가 먼저 나오고 A 다음에 B 이렇게 가면 예, 올바른 순서가 되겠다는 거 예, 판단할 수 있죠. 그러면 다 안 읽고 바로 다음 문제로 들어가서 예, 풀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공부하기 위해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A man in his 50s who received such a gift wept at the bright clarity of the colors. 그랬어요. 자, 그 50대 한 남성인데 어떤 사람입니까? who로 설명해 줬죠. 받은이에요. 뭘 받았습니까? 그러한 선물, 그런 선물을 받은 50대의 한 남자가 울었어요. 자, 이게 지금 deep emotion을 나타내는 거죠. 울었습니다. 뭐에? 이 밝은 clarity, 이거, 이 아주 명확성, 선명성, 그 색깔들의 선명함, 밝은 선명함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굉장히 이런 deep emotion을 가지고서 반응을 하죠. 자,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서 있었어요. In amazement. 안 읽었나? In amazement. 아까 읽었죠. 이 놀라서 서 있었어요. 뭐 하면서 서 있었습니까? 이 staring at, 응시하면서 뭐를? 나무들하고 하늘을 응시하면서 놀라서 서 있었다. 뭐 하면서? Crying, 울면서. 어떻게 웁니까? With disbelief예요. Disbelief는 불신이죠. 불신. 불신. 불신과 함께 울면서. 믿기지 않아서 우는 거죠. 그러니까. 뭐에? At 대상, beautiful contrast, 그러니까 아름다운 대비, 대조, 뭐 사이에? 녹색과 푸른색 사이에 예, 아름다운 이 대비, 여기에 믿음이 안 가가지고 울면서 예, 나무하고 하늘을 응시하면서 놀라서 서 있었다. Witnessing such powerful expressions of feeling reminds us of the wonder of color. 그랬어요. 그러한 강력한 표현, 감정의 표현을 witness, 목격하다죠. 목격하는 것은 remind A of B, A에게 B를 생각나게 하다. 우리에게 요거를 생각나게 한다. 그러니까 감정의 그런 강력한 표현, 그러한 강력한 표현을 보게 되면은 이 색깔의 wonder, 경이로움, 이게 생각이 난다. 그 말이죠. 하, 색이라는 게 참 그렇게 경이롭구나. 이런 게 생각이 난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다 해석을 해 본 거죠. 네, 답은 C, A, B로 가는 4번으로 하고 넘어가면 되겠죠. 자, 공부해 봤을까요? 여기에 나오는 단어 한 번 더 살펴보고 공부 마치겠습니다. Tint, 색조, 빛깔 이런 뜻이죠. Dim, 어둑하게 하다, 어둑해지다. Spectral, spectral, 스펙트럼의. Pinkish gray, 분홍빛을 띤 회색, 담회색. Tinge, 그러면 색, 기미, 예, 기, 기운. Burst back to life, 갑자기 다시 활기를 띠다, 갑자기 다시 살아나다. Come off, 단추나 손잡이 등이 떨어지다, 뚜껑 등이 열리다, 도료가 벗겨지다. Reverse, 정반대, 역이죠. Color blindness, 색맹. From birth, 낳을 때부터. Put on, 입다, 쓰다, 끼다, 바르다. 그 다음에 wavelength, 파장. Corrective, 바로잡는, 수정의, 교정의. Corrective glasses, 그러면 보정안경. Respond, 반응을 보이다, 대답하다, 대응하다. Deep emotion, 진한 감정. Weep, wept, wept 이렇게 3단 변화가 일어나죠. 울다, 눈물을 흘리다. Clarity, 선명도, 명료성, 명확성. Amazement, 놀라움. Disbelief, 불신, 불신감, 믿기지 않음. Contrast, 대비, 대조. Remind A of B 그러면 A에게 B를 생각나게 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